안녕하십니까, 김천 대박 대박 자두입니다. 예, 반갑습니다 여러분. 예, 아, 오늘 요 어머님한테 약 치러 왔거든요. 아, 지금 새벽 다섯 시 좀 넘었어요. 아, 주변에 지금 다 약 치고 하거든요. 예, 지금도 저도 약 치러 하는데 어, 약간 어두운데 화면 잘 볼랑가 모르겠네요. 예. 어, 약을 어떤 약을 치는가 잠깐 보여드리고 어, 그렇게 하겠습니다. 약 치는 거 못 보여드리고 혼자 촬영하다 보니까 어, 뭐 약 타는 거, 약 치는 거 이렇게 보여주면 좋은데, 아, 뭐 혼자 하니까 그렇습니다. 예. 일단은 뭐 어, 약이 중요합니다. 예. 주위에 이제 거의 뭐 이제 한, 한두 번 이제 오늘 쉬고 한 번만 더 치든지 그러면 이제 이제 자두 추자두 따야 되거든요. 예. 그래서 어, 요 마지막이 중요합니다. 예. 어제 요 어머니 밭에 제가 밭에 한번 둘러봤거든요. 둘러보니까 어, 요 벌레 먹은 것 있잖아요. 예, 심신나방 벌레 먹은 거 한 나무에 한두 개 있더라고요. 어, 가지가 부러진 것도 좀 있고, 어, 이제 갑자기 커가지고 비대해가지고, 아, 지금 추위가 많이 클 시기거든요. 예. 그래서 이제 요거 오늘은 약, 약을 더 꼼꼼하게 칠 겁니다. 예. 꼼꼼하게 쳐가지고, 예, 이제 지금 어, 버린 거 없이 다 수확해서 뭐 여러분도 대박, 대박 나시고 저도 대박 나고, 예. 원래는 이때까지 모여있는 거 어, 많이 따가지고 요 또 어, 빚도 갚고 또 이래 해야 되지 않습니까? 생활비도 하고. 아, 요 물 받고 있습니다. 예, 물 받고 있고 지금 예, 물이 얼만큼 받은지 모르겠는데 지금 어, 거의 다, 받, 다 받아가네요. 예. 아, 일단 물을 잠그고 이거 촬영하겠습니다. 예, 일단은 아, 약 타고 약 치겠습니다. 약 치겠는데 어, 요 추희자두는 요 스펀지 같은 스펀지 현상을 자주 일으키거든요. 스펀지 현상. 아, 이게 이제 날씨가 더웠다가 또 비왔다가 이러 하면은 어, 자두가 수분을 수분을 이제 빨리 못 빨아들이면 이제 그 열매에서 수분을 빨아들이거든요. 그러니까 어, 추자두가 크, 칼슘이 있어야지, 예, 단단해야지 수분을 못 빨아들이고 어, 이거 스펀지 현상을 예방할 수 있거든요. 예, 일단은 어, 스펀지, 스펀지 예방을 백 퍼센트는 못 하는데, 어, 일단은 예방하기 위해서는 일단 요, 어, 일단 뭐 인산, 인산가리 들어가는 거 요, 저는 요거 씁니다. 요거. 요것도 이제 색도 나기도 하고, 요 칼슘 성분도 있어요. 여기. 칼슘 성분도 있어 가지고, 이십이 있어 가지고, 요거 이제, 요거 하면은 어, 색도 나고 당도도 올리고. 근데 이제 칼슘이 원래 흡수가 잘 안 돼요. 그래서 요 분산, 분산하고 같이 요 넣으면은, 어, 요 흡수를 잘 시키거든요. 시키고. 지금, 어, 보면은 이제, 어, 나방하고 노른자하고 지금 막 생날 무렵에는 그 엄청 그 심하거든요. 그러니까 이게. 그래서 유제에 들어가면 좋습니다. 유제. 유제가 이게 이제 등록된 게 별로 없어요. 요, 요 세베록 하는 게 유제가 이게 등록되어 있거든요. 아, 유제가 그 병충해 잘 됐습니다. 잘 됐고, 어, 제 개인적인 생각은 좀 오래 간다고 생각합니다. 이게 약 치고 나면 냄새가 좀 나가지고, 아, 노린재도 좀 이제 물론 노린재가 맞아야지 죽지만은 안 맞는 경우가 있잖아요. 그러니까 아, 그거 예방하기 위해서 냄새가 좀, 좀 오래 가거든. 다른 약보다 이게 유제가, 아, 유제가 오래 가기 때문에 그거 하고, 영양제는 이렇게 치고, 아, 요 저하고 똑같이 할 필요 없어요. 예, 요 나방약 바이고 요거 요거 하고, 어, 살균제는 필요 들어가야 됩니다. 살균제. 예, 예, 탄저병도 요 들어있더라고요. 많진 않은데 요 다섯 왕 하는 거 요거 어, 해보진 않았는데 그 요 농약방에서 요거 뭐 좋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갖고 일단 좋은 걸 가져와 가지고 요래 요렇게 칠 생각입니다. 요렇게 요렇게 해가지고 요, 어, 에스, 에스에스 기계에다가 요 혼합해 가지고, 어, 추희 자두가 막 저쪽에도 있고 이쪽에도 있고 저 위에도 있고 저 뒷골에도 있고 그렇거든요. 그래서 줄로 약치기는 좀 번거로워요. 그래서 기계로 요 저리 가가지고 약 치고 또 저리 가 약 치고, 아, 저 위에 가고 때려치고 그래가지고 약을 치겠습니다. 그래서 어, 어, 중요합니다. 이게 스펀지 때문에, 어, 스펀지 예방을 백 퍼센트 못 하는데, 어, 요 칼슘이 꾸준히 들어가야 돼요. 추자두 같은 거는 이제 날이 너무 더, 뜨겁고, 어, 고온이다 보니까 막 햇빛에, 햇빛에 뒤는 경우도 있고, 뭐 말 심하면 삼킨 경우도 있고 하기 때문에, 어, 수확을 좀 늦게 한다고 좋은 건 아닌 것 같아요. 그래서 어, 뭐 색이 어차피 지금 나고 있기 때문에 어차피 어, 이제 요 색 나는 거 같이 치고, 칼슘 이동 잘하는 거 분산하고 같이 넣어 가지고 칼슘이 꾸준히 들어가야 돼요. 이게 추희 같은 경우에는 아, 너무 어, 이거 뒤는 것도 심하고 스펀지도 심하고 하기 때문에 어, 요번에 쳤다고 끝나는 게 아니고 또 다음에도 또 다른 거 내가지고 꾸준히 이제 요 수확 전까지 아, 칼슘을 어, 해야 됩니다. 예. 그거 참고해 주세요. 예. 칼슘을 안 넣으면은 어, 스펀지 현상이 자주 일어나고, 또 이거 보면 어, 그, 어, 이거 이래 에스폰 하는 거 그런 거 약 치는 사람이 있어요. 이거 에스폰 그런 거 치면은 자두가 늙어지고 쭈글쭈글해지고 스펀지 현상이 잘 일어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에스폰은 절대 치면 안 되고, 어, 어, 요, 요런 걸로 영양제로 해가지고, 어, 그, 어, 약을 꾸준히 치주면은 색도 잘 나고, 그리고 색이 나도, 예, 뭐야, 열매가 오래 가고 단단하고 오래 가, 오래 갑니다. 그래서, 어, 저는 또 요렇게 할, 요렇게 하려고 지금, 어, 날씨가 자꾸 지금 많이, 어, 덥고 습하고 하기 때문에 칼슘이 필요해, 예, 들어가야 되고, 칼슘 들어갔다고 끝나는 게 아니고 칼슘하고 요 흡수를 잘 해주는 분산을 요 같이 넣고, 어, 해주면은 아무래도 이제 저 스펀지 예방에 좀 도움 되지 않을까. 아, 보통 영양제는 한 두세 번 쳐야 됩니다. 두세 번 쳐야지 그 효과를 보거든요. 어, 저는 요 이제 이 밭에 탄산칼슘 한번 쳤어요. 탄산, 인산칼슘 치고 탄산칼슘 치고 저 이거 또 요 뭐 인산가리 이거 치고 지금 세 번째인데, 어, 칼슘은 그 앞전에도 좀 들어갔어요. 어, 들어갔는데 이제 계속 수확 전까지는 들어가야 됩니다. 예. 그래야지 요 이제 저 스펀지도 어, 예방되고, 어, 제 생각에는 또 이제 백 퍼센트는, 백 퍼센트는 없어요, 뭐든지. 그러니까 어, 일단은 노력은 하고, 어, 이 또 그 결과를 기다려야 되지. 막 아무것도 안 하고, 영양제도 안 하고 그냥 약 치는 사람도 있는데, 뭐 이거는 선택이 아니기 때문에 어, 자기, 자기가 하고 싶으면 하시면 돼요. 이거는 꼭 선택이 아니고, 아니, 필수가 아니고, 아니고 필수가 아니고 선택이기 때문에 자기가 이 밭에 이제 많이 스펀지가 많이 생기고 또 햇빛에 많이 뒤고, 아, 그러면은 이제 칼슘을 계속 꾸준히 들어가야 되는 거고, 어, 뭐, 어, 자기 밭이 괜찮으면은 또 안 하셔도 되는데, 일단 이거는 어, 필수가 아니기 때문에 요 영양제는 저하고 똑같이 할 필요 없어요. 요 농약방 가면 어느 농약방 가도 분, 분산이 있고, 어느 농약방, 농약방 가도 이거 인산, 인산가리가 있어요. 이거하고 똑같은 거 안 해도 돼요. 영양제가 워낙 많으니까 요 필이 칼슘은 들어가야 된다. 예. 아, 예, 너무 칼슘 대해서 얘기를 너무 많이 했는데, 아, 추희자두가 아, 스펀지하고, 아, 그런 것 때문에 어, 좀 농사 짓기가 그래요. 예. 지금은 아, 병충해는 다 이래 다 잡거든요. 사람, 사람들 다 잡는데 이제 거의 요 색은 요 많이 안 났는데 거의 다 컸어요. 이제 다 컸고 이제 조금만 더 크면 돼요. 조금만 더 크면 되는데 이게 이제 주문 많아나 이제. 아, 아직 좀 더 커야 되는데, 한 이만큼 돼야 되는데. 아, 년도 유튜브 찍을 정도는 아니네. 야, 여봐봐. 아, 아직 한 이백 그램, 백팔십 그램 되나 모르겠다. 아, 일단은 요, 익은 것도 있고, 요 보면 그런데, 아, 요, 이 밭에는 좀 늦게 딸락했는데, 늦, 늦게 딴다고 되는 일이 아니에요, 지금. 너무 온도가 고온다 보니까, 아, 뭐, 익은 대로 따야지 뭐 어쩌겠어요, 뭐. 아, 날씨가 너무 덥고, 또, 어떻게 되지? 벌써 요 칠월 달인, 칠월 말인데, 뭐, 삼십오 도 하고, 뭐, 삼십육 도 하는데, 이 팔월 달 되면, 아, 온도가 몇 도 될란지 그래. 아, 인상이 너무 길어졌는데, 뭐, 쓸데없는 얘기만 하는 것 같고, 예, 혼자 촬영하다 보면 또 이게, 막, 말이 막힐 때도 있고, 뭐, 무슨 말을 해야 될지 모를 때도 있고 그래요. 그런데 뭐, 어, 제 말을 잘 했는지 모르겠는데, 아, 일단은 칼슘이 중요한 거고, 아, 꾸준히, 어, 줘야 되는 거고, 그리고 이제 칼슘 넣을 때, 아, 흡수가 잘 안 되기 때문에 흡수 잘하는 그 영양제 같이 분산하고 같이, 아, 고래, 어, 살포하면 그 안 낫겠나 이렇게 생각합니다. 예. 아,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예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